안녕하세요. 2013 지페어 코리아에 나와 있는 리포터 박경윤입니다. 스마트폰 거치대, 휴지걸이, 비누 받침대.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이 물건들이 과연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당당하게 Made in Korea라는 이름을 걸고 욕실이나 주방에 사용되고 있는 흡착 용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. 그 현장을 지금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. 흡착 전문 기업 굿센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희는 창업한 지는 이제 9년 된 회사고요. 저희 욕실 주방용품 전문 생활용품 회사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뭐 다른 일반 기업과 달리 이 흡착판, 이중 진공 흡착판 구조로 돼 있고요. 이걸 이제 저희가 세계 특허를 내 있고 국내 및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흡착을 지금 전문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
예.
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, 이 흡착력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눈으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
예.
어떻게 시범 좀 보여주시겠어요?
예, 알겠습니다. 저희가 보면 이제 보통은 흡착판이 고무판만 돼 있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이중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고 흡착 구조가 더 단단하게 돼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여기다 고요.
네.
그냥 이렇게 누르셔서 설치만 하시면 간단하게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보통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추를 10kg 지금 달아놨는데요.
네.
이 웬만한 무게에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제가 여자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 아기 힘이 센 편이거든요. <laughs> 한번 제가 힘을 내서, 오, 안 떨어져요, 안 떨어져요.
예.
보이시죠? 이만큼 지금 흡착력이 강력하다는 건데요.
예.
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집 욕실에 이런 칫솔걸이라든지 비누 받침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뚝 떨어져 버려서 가끔 우당탕탕 하고 소리가 날 때가 있거든요.
그렇죠. 예. 예.
요 정도의 흡착력이면 어느 정도의 무게를 견딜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?
보통 저희가 시험을 할 때는 보통 한 10kg 이상도 가능하거든요. 근데 생활용품에서 10kg 이상은 쓰실 일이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뭐 비누라든지 칫솔걸이 했을 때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러면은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여기가 지페어 코리아인 만큼 이 국내 중소기업 우수 상품을 가지고 나오셨을 텐데요.
예. 예.
앞으로 세계적으로도 이걸 많이 날려야 될 것 같거든요.
예.
어떠신가요?
저희 지금 그래서 많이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에 많이 진출을 해 있고요. 그래서 점차 수출국을 늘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.
집안을 쭉 둘러보면은요, 우리 집에서도 이들이 만든 물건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친근한 생활용품들, 거기에 Made in Korea라는 타이틀이 딱 걸맞는 아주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세계 속에서도 이들의 제품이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기를 저 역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